결과가 좋지 않아도 그 결과를 향한 과정에서 즐거움을 찾아라. 우리는 어려움에 부딪힐 때마다 새로운 가능성을 찾아야 한다. 어디에서나 누구든지 배울 수 있는 것이 있다. 성공을 거둬야 한다면 그것을 위한 노력과 시간을 들여야 한다. 우리는 모두 자신만의 장점과 매력을 가지고 있다. 그것을 찾아서 발휘하자. 행복은 우리 스스로 만들어가는 것이다. 다른 사람이나 상황을 탓하지 말고 스스로 책임지자. 우리는 실패에서 많은 것을 배울 수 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실패를 통해 성장하자. 배려와 인내는 모든 인간관계에서 필수적인 요소이다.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최선을 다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래야만 무엇이든 성취할 수 있다. 경험이 부족하다고 자신을 괴롭히지 말고 새로운 경험을 즐기자. 모든 문제는 해결할 수 있다. 그러나 해결책을 찾기 위해서는 용기와 인내가 필요하다. 인생에서 중요한 것은 무엇인지 잘 생각해보고 그것에 집중해야 한다. 누구나 자신의 재능을 가지고 있다. 그것을 찾아서 성장하자. 성공을 위해서는 새로운 도전이 필요하다. 기존의 것에 안주하지 말고 새로운 것을 시도해보자. 성공은 자신의 능력과 노력으로 이루어진다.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에게 정직하게 되는 것이다. 우리는 무엇이든지 배울 수 있다. 그러나 그것을 위해서는 끊임없는 노력이 필요하다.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고치는 것이 중요하다. 그것이 성장의 시작이다. 어려운 상황에서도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자. 그것이 문제를 해결하는 첫 걸음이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실패를 통해 배우고 성장하자. 성공을 위해서는 끊임없는 노력과 끈기가 필요하다. 실패를 인정하는 것이 성공을 이루는 첫 걸음이다. 어려운 상황에서도 긍정적인 마인드셋을 유지하자. 변화를 두려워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변화를 추구하자. 작은 것에서도 즐거움을 찾아보자. 작은 성공들이 모여 큰 성공을 만들어낸다. 우리는 모두 똑같은 시간과 기회를 갖고 있다. 그것을 어떻게 활용하느냐가 중요하다. 인생에서 중요한 것은 지혜를 쌓는 것이다. 지혜는 노력과 경험을 통해 얻어진다. 자신의 미래를 계획하고 그것을 위해 노력하자. 새로운 것을 시도할 때에는 끊임없이 배우고 발전해야 한다. 우리는 모두 삶에서 가치 있는 것을 추구하며 그것을 위해 노력해야 한다.